애국심이 투철한 목회자들도 많은데요. 그분 중에 한 분이 양성민 목사님입니다. 양성민 목사님. 양성민 목사님은 이제 제 유튜브 방송, 특히 뭐 구원에 관한 거 이런 걸 많이 시청을 해주시고 또 공감을 해주시는 그런 분이신데, 그분이 이제 아주 중요한 책을 썼습니다. 제목이 무지개 민족 고조선 역사의 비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책이 표지가 이렇게 되어 있네요. 무지개 민족 고조선 역사의 비밀. 문명의 발원지 고조선 건국에 숨겨진 비밀이 공개되다. 노아의 나라, 천손의 나라, 무지개 나라, 이렇게 부제를 붙였습니다. 그동안 이제 고조선이 노아의 후손이 만든 나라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제 연구했고, 또 욕단, <clears throat> 노아의 후손 중에 욕단이 세운 나라다, 이렇게 이제 연구한 분들이 많습니다. 이분도, 이 목사님도, 양성민 목사님도 그런 맥락에서 이 책을 썼는데, 이 책에 이제 고대 중국의 문헌들을 이제 많이 참고했고요. 또 우리 한국의 고대 문헌들을 많이 참고해서 이 학적 가치를 가지고 쓴 책입니다. 그냥 막 이론 전개한 게 아니고요. 정확한 근거를 가지고 썼고, 또 이거 가장 큰 특징이 이제 읽기 쉽게, 이해하기 쉽게 썼습니다. 어지간한 사람들은 그냥 이렇게 쭉쭉쭉 읽어나갈 정도로 이렇게 써서 이렇게 저도 읽기가 쉬웠습니다. 이제 들어가는 글을 좀 보겠습니다. 성경에 나온 노아라는 인물이 중국 고대 문헌에 기록되어 있다는 사실에 대해 알고 있습니다. 노아라는 인물이 중국 고대 문헌에 기록되어 있는 걸 아느냐? 신기하죠? 노아가 중국 고대 문헌에 있다. 고조선이 건국될 당시 노아가 살아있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고조선이 건국될 때 노아가 살아있었다. 노아 방주에 보면은 노아가. 더욱 놀라운 사실은 노아가 고조선 건국에 관여했다는 사실입니다. 또한 노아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무지개 언약의 비밀이 고조선에 전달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노아가 고조선 건국에 아주 깊숙이 관여되어 있다고 연구했습니다. 개천절이 기원전 2457년 우리 민족이 시작한 해를 기념하는 절기인데, 그 해가 노아 홍수에서 살아남아 방주에서 나와 새 시대를 시작한 해와 동일한 해다. 동일한 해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근데 이제 동일한 해라고 단정하기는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노아 홍수 기간이 이게 정확하게 단정하기가 좀 어려운 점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 하여튼 이 목사님은 그때가 개천절, 우리나라 고조선 세워진 때가 바로 노아 홍수에서 살아남아서 이제 방주에서 나온 그때다, 이렇게 보았습니다. 그럼 이제 그 노아 홍수에서 살아남은 사람들이 이제 시작된 때와 고조선이 시작된 때와 겹친다는 것은 그 노아 후손들이 다 전 세계에 퍼졌으니까 당연히 노아가 고조선을 건국하는데 깊숙이 관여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렇게 봐야 되는 거죠. 노아가 아니면 뭐 다른 사람은 없으니까요. 그리고 노아가 방주에서 처음 내어보낸 새가 까마귀인데 고조선을 계승한 고구려가 국기 상징인 까마귀, 삼족오, 삼족오. 이 까마귀 오자거든요. 까마귀 오자. 까마귀의 세 발이거든요. 까마귀 발이 이렇게 세 개, 삼족오. 까마귀가 상징인 거예요. 이게 바로 우연의 일치였는가, 이렇게 말을 하고, 몽골 사람들이 우리 민족을 무지개 민족이라고 합니다. 무지개 하면 이게 기독 노아의 이제 방주 나온 다음에 하나님이 무지개 언약을 주신 거잖아요. 근데 이제 몽골 사람들은 무지개 민족, 우리나라 이렇게. 우리 몽골 사람들이 우리를 부를 때 구리훈, 차가훈, 솔롱고스훈 그렇게 부른대요. 구리훈은 고려민족, 차가훈은 백이민족, 솔롱고스훈은 무지개 민족. 그 왜 우리를 무지개 민족이라고 부를까? 그때는 우리나라 사람이, 그때나 지금이나 다 흰 옷을 입었는데 왜 우리를 알록달록한 무지개 민족이라고 그랬을까? 그러니까 우리가 그 고조선을 세운 사람들이 노아의 아주 직계들이니까 당연히 그 무지개를 이제 아주 중요하게 여기고 거기에 가서 말하고 자꾸 얘기를 하니까, 아, 저 사람들은 무지개에 관해서 말하는 사람들이니까 무지개 민족이야, 그렇게 말을 했을 것이다, 추정이 되는 거죠. 노아의 후손 가운데 <clears throat> 셈이 있고 셈의 자손 가운데 에벨이 있고 둘째 아들 욕단이 있는데요. 이 욕단이 동방 산악지대로 가서 살았다. 이렇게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창세기 10장 25절 31절에 에벨은 두 아들을 낳고 하나의 이름은 벨렉이라 했으니 그때 세상에 나뉘었으며 벨렉의 아비 이름은 욕단이며 오빌과 하윌라와 요밥을 낳았으니 이들은 다 욕단의 아들이며 그들의 거하는 곳은 메사에서부터 스발로 가는 길에 동편산이었다. 동편. <clears throat> 그 당시 지역에서 동쪽으로 이동한 거예요. 이 동쪽이 바로 중국, 한국 그쪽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토레이 박사가 욕단은 단군일 것이다, 이렇게 추정을 했습니다. 욕단은 단군일 것이다. 자, 욕단은 단군일 것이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이동 경로 그 문헌들을 쭉 살펴보면 상당한 타당성이 있다, 이렇게 지금 밝히고 있습니다. 노아의 언약 자손이 동이족이다. 우리 중국 사람들이 우리를 동이라고 그러잖아요. 동이. 고대 중국에서는 고대 우리 민족을 맥고려, 맥족, 구려족, 구이, 동이, 동이라고 했다. 이렇게. 동이라고 했다. 왜 동이라고 했을까? 동이족에 관한 몇 가지 특징이 나타난다 이랬습니다. 첫째는 장수하는 나라다. 동이족은 장수하는, 사람들이 동이족은 오래 산다. 그 다음 둘째, 미신이 아닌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을 가진 나라. 그 상제를 섬긴다. 보통 사람들은 잡신들을 막 섬기는데 이 동이족은 상제를 섬긴다. 그 다음에 도를 따라서 사는 어진 나라다. 중국 고기, 중국의 고대 기록이죠. 중국 고기에는 동이족을 장수하는 나라라고 합니다. 이는 노아와 그를 따르던 언약 자손을 고조선, 그 언약 자손이 고조선을 건국했으니 당연히 노아가 오래 살았잖아요. 950세를 살았거든요. 홍수 후에도 350년을 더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그 다른 사람들이 볼 때 그 저주받은 그 노아의 후손이지만 다른 사람들이 저주받은, 막 바벨탑 쌓고 하다가 저주받았는데 노아의 이 욕단 계통, 셈 계통은 그 바벨탑 사건에 연루되지 않은 그런 사람들로 보는 거죠. 그러니까 오래 살죠. 하나님 잘 섬기고 부모 잘 섬기니까 장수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고조선 사람들이 동이족이 장수했다. 그러니까 노아의 직계 후손, 셈의 후손 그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동이에 관해서 AD 100년에 중국에 살았던 허신이라고 하는 사람이 중국 사람들이 성경처럼 중요하게 여기는 책이 있는데 설문해자라고 합니다. 설문해자. AD 100년이니까 굉장히 오래됐잖아요. 지금부터 한 거의 2000년, 1900년 전에 쓴 거잖아요. 그때 동이족에 대한 놀라운 설명이 있습니다.
그 내용을 여기 적어놨는데요. 사람들에게는 기본적으로 순리를 따르는 성향이 있으나 오직 동이만이 큰 것을 따르니 대인이다. 이의 풍속은 어질고 어진 사람은 오래 살기 마련이기 때문이다. 그곳은 죽지 않는 군자가 있는 나라다. 군자불사지국. 그랬어요. <laughs> 동이에는 죽지 않는 군자가 있는, 그 자기들은 다 죽는데 동이족에 사는 사람들은 안 죽고 있으니까 저 사람들은 도대체 언제까지 살 거야? 몇백 년을 사니까 자기들은 저주받아가지고 한 100살 뭐 되면 다 죽는데 동이족 사람들은 뭐 200살 살면서 노아 뭐 350살 이렇게 사니까 아, 저 동이는 군자 불사지국이다. 죽지 않는 군자가 있는 나라다. 이렇게 이제 평가를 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설문자에만 이런 기록이 있는 게 아니고 중국의 후한서 동이전편, 동이전편에도 군자의 나라이자 죽지 않는 나라가 동이다 이렇게 됐다고 합니다. 동방을 이라고 한다. 이는 곧 뿌리이며 어질고 살리기를 좋아한다고들 한다. 동이 동쪽에 나는 어진 나라다. 그다음에 살리기를 좋아하는 나라, 죽이기를 좋아하는 나라가 살리기를 좋아하는 나라다. 모든 것은 땅에 뿌리박고 있으며 천성이 유순하고 도로서 다스리기 쉬워서 군자의 나라이자 죽지 않는 나라가 된 것이다. 이랬습니다. 불사국이 됐다. <laughs> 우리나라 고조선은 다 오래 몇백 년을 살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건 뭐 노아의 후손, 직계 후손이고 또 셈의 후손 하나님 잘 섬기니까 당연히 그렇게 될 수밖에 없죠. 그 다음에 또 좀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보면 <clears throat> 고조선이 전수한 중국 고대 중국의 하나님 신앙. 고대 중국 사람들이 <clears throat> 고조선, 노아의 후손, 직계 후손, 셈의 후손이 전해준 하나님 신앙을 중국 사람들도, 고대 중국 사람들도 가지고 있었다. 하나님을 섬기고 있었다. 노나라의 공왕 때 일인데 공자의 옛집 담장을 헐다가 공자가 편집한 서경의 일부를 발견했습니다. 서경, 시경, 서경 이렇게 나오죠. 서경. 그 당시에 이제 진시황 시대 때 분서갱유라고 그래서 유교의 모든 경전을 다 없애버려, 다 불태워버렸죠. 근데 그것이 이제 담장 속에 감춰져 있어가지고 발견이 안 돼가지고 진시황 시대 이후에 그게 발견됐습니다. 그 그 서경엔 열왕의 행적을 소개한 내용이죠. 서경의 진본이죠. 서경의 진본. 이 책은 공자 이전의 왕들이 2000년간 봉선제를 드리며 유일신을 섬긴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유일신. 중국 고대 사람들이 2000여 년 동안 오직 한 분 하나님을 섬긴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은 <clears throat> 성탕으로부터 제을에 이르기까지 상나라 혹은 은나라 임금들 가운데 덕을 밝히고 제사를 정성껏 드리지 않은 임금이 한 명도 없었다. 이렇게 돼요. 그리고 그 봉선제는 짐승을 잡아들이는 피해 희생자사였다. 이렇게 말했고요. 공자가 중용이라는 책도 이제 썼죠. 그 중용에서 하늘과 땅에 드리는 모든 제사의식을 통해 사람들이 상제를 섬기느니라. 이제 중국 사람들은 이제 하나님을 상제라고 해서 위에 있는 임금님이시다. 하늘에 있는 임금님이시다. 그렇게 했죠. 그래서 레위기 1장 2절에 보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려거든 가축 중에서 소나 양으로 예물을 드릴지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축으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라고 했는데 이 고대의 이제 서경에 보면 사람들이 진짜 가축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린 기록이 있습니다. 중국 고대 왕들이 이제 상제, 즉 하나님을 섬긴 기록을 대명회전이라고 하는 책에도 있는데요. BC 1509년에 쓴 책입니다. 오래됐네요. BC 1509년 대명회전. 그때 그 제사 때 암송하는 기도문의 내용이 성경의 기록과 너무나 흡사하다. 이렇게 여기 밝혔습니다. 그 내용을 읽어드릴까요? 태고에 혼돈하고 공허함에 흑암만 있었도다. 5개의 행성은 아지가 회전을 시작하지 않았고 해와 달도 빛을 비추지 않았도다. 이 깊은 흑암 속에서 아무 형체도 소리도 없었도다. 당신은 하늘을 만드셨고 땅도 만드셨고 사람도 만드셨나이다. 이게 하나님이잖아요. <laughs> 하나님 천지 만물을 인간을 만드셨나이다. 모든 생물들이 당신의 뜻으로 말미암았습니다. 당신만이 모든 만물의 참 어버이가 되십니다. 상제께서 높은 하늘을 펴시고 땅을 두셨나이다. 당신의 선하심을 측량할 길이 없나이다. 당신은 토기장이와 같이 모든 생물을 빚으셨나이다. 뭐 이렇게 하나님, 꼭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 섬기는 게 이렇게 소개를 했고요. 그러한 제전을 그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를 드린 그 어떤 집전자가 집전자가 다음과 같이 말했다고 합니다. 나는 상제 외에 4명의 신이 더 있다고 하는 것보다 어리석은 일은 없다고 감히 말할 수 있다. 그러니까 오직 유일신 상제만 섬겨야 되는데 뭐 다른 신이 있다는 걸 나는 이건 어리석은 일이다 이렇게. 이건 고대 중국 사람들이 다 유일신을 섬겼습니다. 유일신. 이게 뭐 노아의 후손들이니까 그렇게 되는 거죠. 특히 노아의 셈의 후손, 하나님 섬긴 셈의 후손들 동이족에서 이제 갈라나간 것이 이제 중국의 그 고대 국가거든요. 그런 내용들이 여기 있고요. 그리고 이제 천제단, 천단, 천제단 이런 것들이 계속 있었는데, 제가 그 북경에 이제 갔을 때 보니까 천제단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천제단 공원이 있는데 거기 가면요, 진짜 하늘의 상제한테 제사를 드리는 큰 제단이 돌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그 고대에 이제 제사를 드릴 때 짐승을 잡아가지고 이렇게 불을 태워서 드리는 그런 모습이 거기 그림에 있습니다. 그렇게 제사를 드리고 성경에 나오는 번제입니다. 불 태워서 제사 드리는 그것을 중국 사람도 그대로 했고요. 노아의 후손들이니까, 노아의 그 셈의 후손, 직계 후손이니까, 하나님 잘 섬기는 후손들이니까 그렇게 한 것으로 이제 보여지는 것이죠. 이런 것들 여기서 쭉 설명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자의 주인이 동이족이다. 한자의 주인이 동이족이다 이렇게 했습니다. 한자의 시작은 동이족의 시조인 노아입니다. 그 유력한 증거 중 하나가 중국 사람들이 자신들의 시조요, 문명의 아버지요, 문자의 창시자요, 한자의 창시자로 여기는 태호복희씨. 이 태호복희씨가 문명의 아버지, 중국 한자를 만든 사람이라고 중국 사람들은 믿는데, 그 태호복희씨가 동이족 사람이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문헌에 보면 대황지 가운데 불암산이 있는데 그곳에는 숙신씨, 고조선의 이두문자 숙신씨가 흰옷을 즐겨 입는다고 하였고, 삼황인 복희씨, 신농씨, 여와씨, 그 다음에 오제인 소호, 고양, 고신, 당요, 우순이 모두 숙신에서 배출된 사람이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에. 이 전부 다 이게 이 사람들이 전부 다 동이 쪽의 사람들이다. 이렇게 돼 있고요. 태호복희씨라는 인물은 많은 부분에서 신화적인 인물로 각색되어 전해오지만 이 사람은 실존 인물이었고 세월이 흐르면서 신화적인 내용이 많이 덧붙여졌을 뿐이다.
그래서 이 저자 양성민 목사님은 개인적으로 문자의 아버지, 문명의 아버지, 한자의 아버지인 태호복희 씨가 노아일 것이라고 추정한다. 노아, 태호복희 씨가 노아일 것이다. 이렇게 추정을 합니다. 그럼 태호복희 씨가 노아라고 하는 것이 과연 타당한가? <clears throat> 그 증거가 있습니까? 노아가 동방에 넘어왔다면 거의 1000년을 살았고 전 세계적인 노아 홍수에서 살아남은 노아에 대한 이야기가 동방의 전설처럼 남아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그 노아는 홍수 전에 600년을 살았으니 홍수 전에 있던 고도의 문명과 문자와 수학과 건축공법을 습득한 인물이었고, 노아 이후에 350년을 살았으니 노아 홍수 전에 습득한 문명을 노아 홍수 후에 전파하는 문명의 시조가 되었을 것이다. 그렇지 않아요. 노아가 홍수 전에 600년을 살았잖아요. 그 600년을 살면서 자기가 얼마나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어요. 그 문명, 그거 그대로 가지고 있잖아요. 그걸 이제 자기 후손에 이제 홍수 후에 350년 살면서 전해줬을 것이다. 그리고 노아가 동방에 넘어와 살았다면 동방의 문명의 시조가 된 노아에 대한 이야기가 전설처럼 남아있을 가능성이 많을 것이다. 그랬습니다. 이러한 이야기가 고스란히 담겨있는 인물이 산해경이라는 중국 고서에 나오는 인류 문명의 아버지, 문자의 아버지라고 중국 사람들이 일컫는 태호복희 씨다. 그래서 이제 노아가 태호복희 씨가 맞다. 이렇게 지금 추정을 하는 거죠. 상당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런 내용도 있고요. 또 고인돌 해석도 이제 뒤에 나오는데, 고인돌이 이렇게 돌을 세워놓고 위에 이렇게 돌을 얹어놓고 있는데, 이 고인돌은 원래 하늘에 또 천재 하느님 혹은 하나님 혹은 상제에게 제사를 드리던 것일 것이다. 나중에 그것이 변질돼 가지고 거기다가 이제 매장을 했을 것이다. 이렇게 이제 추정도 했고요. 원래 성경에 보면 돌을 쌓아두고 거기다가 이제 제사를 드리고 그랬거든요. 돌을 쌓아가지고. 이런 것들도 이제 돼 있고요. 우리나라 꽃이 무궁화잖아요. 무궁화가 성경에는 샤론의 꽃, 샤론의 장미, 이렇게 돼 있습니다. 나는 샤론의 수선화여 골짜기의 백합화로다. 예수님을 상징하는 꽃이 무궁화입니다. 우리나라가 이게 그냥 무궁화가 우리나라 꽃이 된 게 아니고 성경에서 그 사상이 나와서 무궁화 꽃이 된 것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정리해서 소개를 드리면, 우리 조상들은 우리 민족의 영토를 한반도에 국한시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1900 이전에는 우리 영토를 한반도라고 하는 용어를 한 번도 사용한 적이 없었고, 해동, 동국, 청구, 진단, 계림, 근역 등으로 불렀습니다. 우리나라가 과거에는 만주 일대를 다 평정한 그런 아주 거대한 제국을 이루고 있었죠. 근데 한반도라는 그런 표현을 이제 안 썼는데, 이게 이제 일제시대를 거치면서 이렇게 축소시켜서 그런 것입니다. 우리는 잠자고 있는 우리 역사를 깨워야 합니다. 우리는 한반도에 수천 년 동안 갇혀 있었던 민족이 아니라는 역사적 진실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고조선의 실존을 알 수 있는 수많은 고서들이 남아 있습니다. 고조선의 기록들은 조선왕조에서 사대주의자들이 고조선 사료 은폐, 일제에 의해 우리 민족의 역사서 20만 권이 소각되거나 일본 땅으로 넘어가면서 소실되었기에 거의 남아있지 않지만 불행 중 다행히 중국 고서들의 그 흔적이 여러 곳에 남아있습니다. 다행이죠. 중국의 고서들의 우리나라 고조선의 역사들이 고스란히 남아있고, 이제 그걸 연구해서 이런 책들을 이제 쓴 것이죠. 참 훌륭한 일을 하셨습니다. 고조선 건국의 시기가 바벨탑 사건과 거의 동시대에 이루어진 일이다. 이제 그 노아 홍수 시대에 고조선이 만들어졌으니까요. 그럼 이제 바벨탑 사건이 있었던 동시대에 동방의 바벨탑 사건이 참여하지 않은 이들에 의해 고조선이 건국되었다. 그러니까 바벨탑 사건 저지른 사람들이 한쪽에 있고, 나머지는 이제 바벨탑 사건에 참여하지 않은 사람들이 동방으로 이동해서 이 고조선을 만들고, 이 고조선 동이, 고조선에서 중국이라는 나라가 만들어졌다. 근데 하여튼 책이 이렇게 잘 써져 있고요. 학적인 무게를 가지고 있고 또 쉽게 잘 써져 있으니까 일독을 권합니다. 무지개 민족 고조선 역사의 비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네이버에서 베스트셀러로 지금 팔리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주 인기 있게 이렇게 잘 이제 사 읽고 있는 중에 있으니까 네이버 검색을 하면 어디서 파는지 다 나올 겁니다. 고조선 역사의 비밀. 무지개 민족 고조선 역사의 비밀 책은 한 달 전에 시중서점에 나와 있습니다. 교보문고, 알라딘 이런 인터넷 서점에도 살 수가 있습니다. 또 그 책에 대해서 좀 더 문의하고 싶으시면 이 전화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032-328-0757, 032-328-0757.